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준비물 색종이 한 장입니다. 먼저 반을 접습니다. 잘 맞춰서 접어야 예쁜 학이 됩니다. 그리고 펴서 또 이렇게 네모 모양을 반을 접어요. 그 다음 또 핍니다. 삼각 모양으로 반을 이번엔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펴서 또 반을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아까 접었던 사각 반접기로 돌아가서 요렇게 한쪽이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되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 반대쪽으로 돌려서 반대쪽도 이렇게 세모 모양이 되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안을 벌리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여기도 꺾어주면 선이 있기 때문에 더 편하게 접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접고 이것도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것을 또 반대쪽으로 돌려서 이렇게 접습니다. 그리고 위로 올립니다. 그리고 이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벌려서 누릅니다. 그럼 이 모양이 나오고요. 반대쪽으로 뒤집어서 이쪽도 이렇게 올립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도 이렇게 접습니다.
그 다음 이걸 이렇게 접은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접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접습니다. 그럼 이 모양이 되는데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쪽으로 돌리면 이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 다음에 여길 이렇게 올려줍니다. 여기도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. 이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접고 날개를 살살 또 살살 힘 조절 세게 당기면 찢어질 수 있습니다. 살짝. 그 다음 날개를 이렇게 꺾어주는 것도 좋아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리고 부리를 이렇게 접고 꼬리는 꺾어도 되고 안 꺾어도 되지만 저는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꺾겠습니다. 꺾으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. 안 꺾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이렇게 예쁜 학 완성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